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시 한번 해봅시다. 한시. 재단은 대장장이랑 탐욕으로 가고요. 갑시다. 활이 떠야 됩니다. 활. 아, 이런 거 말고. 아, 추공. 추공. 이걸로 갑시다. 뭐 어떻게든 되겠죠? 돈이 딸려요. 이걸로 가면. 최대한 버텨야 됩니다. 오케이, 활 떠주고. 이러면 꽤 잘 풀리고 있는 건데, 이런 놈들이 이렇게 안 뜨면 잘 풀리고 있는 거예요. 앞에서 버텨라. 좋았어. 활 주고. 와, 진짜 너무하네. 이거 실패할 것 같아요. 지금 탱커가 안 나와서 희망이 별로 안 보입니다. 활, 칼 괜찮고. 그럼 여기서 칼을 먹어야 돼. 아, 이래 활 주면 이래 활 먹어야지. 이거 먹어야지. 여기서 또 기가 막히게 또 추가 공격 플러스 일 딱 뜨면 바로 유튜브 각 잡는 건데, 과연 유튜브 각을 잡아줄 것인가? 자, 활이 빨리 완성됐습니다. 자, 광고 보고. 지팡이 필요 없고, 절로부터 제발 공격 횟수 플러스 일. 아, multishot. Multishot도 지금은 나쁘진 않은데 확장하고. 난 한시만 주냐? 레오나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multishot 있어서 당분간은 쉽게 안 죽을 거예요. 지금 필요한 건 공격 횟수 플러스 일인데, 공격 횟수 플러스 일 또는 흡혈 하나 더 떠야 돼요. 차라리 한시 줄 거면 좀 더 주던가. 하나만 더 주지?
지금 처치 시은아 없어가지고 돈도 안 모여요 이거. 야, 지팡이 저런 거 좀 주지 말고. 오케이, 칼 주고. 칠성은 힘들겠네요. 육성까지는 어떻게든 올리는데 칠성은 이번 판 힘들 것 같아요. 이러면 무기가 제발 잘 떠주면 좋은데 두 개를 동시에 챙기긴 불가능하더라고요. 지금까지 몇십 판을 했는데 원하는 옵션이 제대로 뜬 적이 없어요. 오케이, 칼활. 오, 잘 떴다. 그럼 여기에서 이 레벨 아무거나, 지금 칼활 이 레벨. 차라리 이거를 한시. 야, 역시 너무 욕심이었나? 저게 한시에 붙었으면 칠성 가능했는데 역시 유튜브 각을 안 주네요. 아, 이걸 또 지팡이를 준다고? 제발 흡혈. 지금 흡혈 사십 퍼센트인데 하나 더 붙어야 돼요. 이거 흡혈. 그렇지! 유튜브 각이 보인다. 이건 진짜 보인다. 유튜브 각이. 할 수 있다. 유튜브의 신이시여, 저에게 힘을. 야, 너 나와. 자, 갑시다. 이거 진짜 각 보입니다. 절대 실패하면 안 돼 이거. 이 죽으면 지금 광고가 안 뜨기도 해요. 제가 다이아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안 죽을 겁니다 이거. 죽고 아이템 하나 더 챙기면 좋은데 골드는 살짝살짝 모으면서 앞에서 하나 더 버텨주고 바지를 빼버리고 한시 챙겨두고 한시 하나 더 넣을까? 이렇게 갑시다. 와, 여기서 공격 횟수 플러스 일 하나만 더 뜨면 진짜 대박인데. 필요 없고 빼고 이게 낫죠? 팔아버리고 이렇게 갑시다.
앞라인이 못 버티네요 지금. 지팡이 이런 거 주지 말고. 음, 뭐 이렇게 가죠. 앞라인 다 녹았거든요. 음, 좋아. 칼, 활 잘 나왔고, 지금은 활 됐고, 이 레벨 칼이 떠야 돼. 삼 레벨 뜨면 더 좋고. 와, 제발 좀 도와줘. 칼, 활, 칼. 제가 이러면 지금 제가 칼, 활 주고 칼 업그레이드하고 이 레벨 활을 먹어서 추공. 아, 이 레벨 활, 이 레벨 활 삼 만들고 칼, 칼. 오케이, 칼로 갑니다. 지금 칼, 활, 활 맞출 거예요. 칼, 활, 활. 한번 믿어보자. 좋았어. 자, 어, 돈은 괜찮아. 와, 진짜 지팡이는 징그럽게 준다. 쓰지도 않는 지팡이를. 자, 붙여주고요. 제발 공격 횟수 플러스 일. 진짜 한 번 붙여주라. 공격 횟수 플러스 일. 아, 기본만 삼십 퍼센트. 좋아. 그럼 여기서 흡혈 하나 더. 아, 진짜 안 도와주네 옵션이. 한시 하나 더 뽑을 만큼 돈이 되는데요. 한시 뽑아버릴까? 한시 육성까지 올라가 봅시다. 올릴 수 있어요 지금. 바로 올라가죠. 한시 육성 올리고요. 앞에다가 다른 몸빵이나 세우죠 뭐. 그래도 한시 좀 빼놓고, 어, 이 정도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. 가자. 아, 공격 횟수 플러스 일이 안 떠서 좀 아쉽긴 한데, 이러면 삼 레벨 칼이나 하나 나오면 좋겠어요. 그래도 흡혈 하나 더 붙으면 더 좋으니까.
다시 돈이 쌓입니다. 야, 저놈의 지팡이는 진짜. 좋아, 좋아. 십구 라운드. 음. 자, 여기에서 제발 삼 레벨 칼. 야, 솔직히 인간적으로 칼 좀 줘라. 그렇지. 자, 여기서 흡혈이 붙으면 대박. 흡혈. 자, 다 팝시다. 다 팔고요. 제 생각에 이 돈이면 해볼만 한데? 칠성을 해볼만해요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아슬아슬하게 한시 칠성 됩니다. 오케이, 칠성 한시 됐고요. 옵션은 공격 흡혈, 그 다음에 삼십오 퍼센트 두 명. 뭐 얘는 진짜 완전 잡옵션. 자, 이 정도면 제 생각에 지금 땅도 한시한테 도와주는 땅이에요. 이 정도면 괜찮고요. 제 생각에 사 다시 십 솔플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사 다시 십 한시로 갑니다. 개시. 자, 이거 너무 들러붙어서 실패한 것 같아요. 뒤로 빠집시다. 이제 먹을 거 없는데? 부활! 어, 부활 주지, 부활. 아, 멍청했다. 자, 어쩔 수 없고요. 뒤로 빠집시다. 뒤로 빠져서 이쪽 라인을 먼저 공략할게요. 자, 이거 장전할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한시 같은 경우는 장전을 해야 돼요. 두 번인가 장전해야 그때부터 연사가 나갑니다. 제발 가자. 좋았어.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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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뚫는다 뚫는다. 뚫었죠? 뚫었죠? 그렇지. 사 다시 십 성공. 자, 그러면 한번 볼까요? 허수아비 데미지. 아, 이거 필요 없구나 어차피. 야, 장전. <laughs> 됐다. 장전 다 했습니다. 장전이 무슨 <laughs> 몇 초가 걸리는 거야. 역시 자원이 최고입니다.
자, 오늘은 한시 십 레벨 한번 보여드렸는데, 한시 같은 경우는 마나를 안 채우도록 만드는 게 사실 포인트인데, 아마 스킬 게이지를 두 번인가 채우고 나면 그때부터 마나를 안 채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방금 허수아비는 좀 이상하게 나왔네요. 자, 한시도 사 다시 십이 되긴 됩니다. 근데 저게 지형빨이 조금 있었던 것 같고요. 만약에 공격 횟수 플러스 일이 있었으면 훨씬 더 강력한 한시를 볼 수 있었을 거예요. 공격 횟수 플러스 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력한 딜을 보여주네요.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아마 내일이면 육 챕터가 나오지 않을까요? 하는 기대감에 한번 기다려봅시다. 그럼 바이바이.